전달하고 싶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지역에 어, 디지털 서포트단을 양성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남 미디어사랑 대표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떤 활동을 하는 그룹인지 얘기해 주세요.
디지털 쪽으로 소외되신 분들이 그 시니어들이잖아요. 어, 시니어 이게 서포터단 양성해서 찾아가서 가르쳐 드리자 해가지고 마을 공동체 제안했습니다.
어떤 의미신지 궁금해요.
저는 도와주고 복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 저도 모르게 제가 해주셨습니다.
그 미래의 큰 바다를 힘차게 헤엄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봉사단의 청춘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이 무엇일까요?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에 필요한 비서잖아요. 그리고 젊은 세대 간의 고리 역할을 해요.
스마트폰 한 번씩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완전 그 인간 핑크 그 자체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하남 미디어 사랑분들은 미디어 활동을 하고 계신 그 열정 가득한 모습이 너무 멋있으세요. 정말로. 저 HBS 여러분들도 방송으로서 다양한 미디어를 만들면서 경험들이 있을 텐데 혹시 인터뷰를 통해서 느낀 점들이 있을까요?
어, 저도 꿈이 아나운서라서 네, 어, 인터뷰를 하는 걸 보면서도 저도 되게 어, 멋있다.
오.
나도 저런 미래를 갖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정님과 인터뷰하는 그 시간이 제게 좀 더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네, 혹시 하남미디어 사랑에 관해서는 뭐 느낀 점이 없었을까요? 그래도 약간 미디어를 바라보는 입장에서
되게 생각보다 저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네. 그러면 저는 한번 인터뷰를 현장에서 진행을 해보고 싶어요.
하남 미디어 사랑 대표로 하고 있는 송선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이제 어린 친구들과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하고 또 촬영도 해봤잖아요. 하시면서 뭐 어려웠던 점이나 뭐 재밌었던 점, 뭐 어떻게 느낀 점이 있었을까요?
어, 일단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 우리 담당자들한테 감사를 전하고요.
음.
어, 저로서는 영광이었죠. 그리고 그날 밤에 여러 가지 대본 같은 것을 외우느라고 어려운 상황 별로 없었어요.
너무 잘하셨는데요?
어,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되게 쑥스러워요.
네.
어, 그리고 지금 하남 미디어사랑 아, 사실 어르신들이 미디어 쪽 굉장히 최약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저희 서포트단들이 어, 찾아가면서 어, 미디어 그러면 가장 근본적인 스마트폰이잖아요.
네네.
그걸 찾아가면서 어려워하시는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 네, 서포터즈 이거는 상시 모집인가요?
그게 보람, 보람이 있어요.
따로 모집하는 그런 기간이 있는 건가요?
모집을 각 동마다 하남시가 열 개 동이죠.
아, 각 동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정말 스마트폰에서 해서 궁금한 거, 디지털 쪽에 궁금한 점을 그 지역마다 한 분씩 그 서포터단을 어, 만들어서 그분들이 찾아가서 어, 지도해 줍니다. 언제든지.
네, 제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미디어적으로도 가깝지 않게 저희 어머니랑
언제든지. 꼭 이게 더 건강할 때 이게 자서전 할 수 있게끔 그 방법을 가르쳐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인터뷰 딱 영상 처음에 봤을 때 이순자도 아니고 저순자도 아니고 네, 높은 수- 네, 그게 정말 유쾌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어떻게 직접 이 현장에 와가지고 저희를 이렇게 보고 영상을 보고 본인이 나온 거를 보았을 때 어땠어요?
예, 우리 학생들 너무나 모든 것을 처음서부터 끝까지 잘 하셨고 또 우리는 그 연필 세대를 살아온 세대는 예, 미디어니 뭐니 이런 걸 전 몰랐었는데 지금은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또 여기 직접 참석해서 또 영상도 보고 인터뷰한 영상도 보고 모든 것이 그냥 고맙고 영광스럽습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그 미디어 사랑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고 계신데, 이런저런 뭐, 딱 그 인터뷰 중에서, 아, 이때 내가 진짜 청춘이라고 느끼는구나라는 걸 제가 봤어요. 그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활동하시는 게 정말 재밌고 계속해서 하시고 싶으신지.
예. 아, 그럼요.
네.
미디어 사랑 대표 여- 송선희 선생님을 따라서 계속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또 내 자아 개발도 하고 예, 이렇게 참 좋은 기회가 다, 다 왔을 때 열심히 해볼랍니다.
네. 네.
아, 너무 멋있으세요.
아, 네. 역시 청춘은 나이에 국한되지 않고 즐, 이게 즐기는 게 마음만이 청춘이라는 게 딱 지금 느껴지는 순간이네요.
그쵸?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